커피 맛. 그게 한창 7월에 가갖고 이번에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이렇게 디저트 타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이제 평소에 되게 좋아하는 카페고 되게 맛있어서 꼭 리뷰를 한번 해드리고 싶었어요. 먼저 제가 항상 먹는 음료를 가지고 왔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죽아죠? 이제 얼죽아와 그리고 이거는 콜드브루 바닐라 크림이라는 건데요. 이제 스타벅스에서 이제 바닐라 크림 비슷한 그 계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음료를 분명 좋아하실 건데, 이제 저는 스타벅스는 조금 써서 저는 여기 거를 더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떤 맛이냐면요. 아, 맛있다. 되게 달달하고 바닐라 크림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평소에 드시는 바닐라 라떼보다 되게 부드럽다라고 표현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되게 생크림 느낌이 가미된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서 목 넘김이나 이런 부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 크림만의 그 달달함이 있어서 우울할 때 너무나 땡기는 음료입니다. 이건 정말 적극 추천해드려요. 진짜 최강 맛있어요. 제가 여기 거 먹고 다른 데서 못 먹거든요. 그리고 원두도 선택하실 수 있으니까 입맛에 맞게 골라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좀 이제 디저트 메뉴를 가지고 와봤는데 크로플이고요. 에그 와플이에요. 크로플부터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이 시럽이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크로플 그 맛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시럽이 더 첨가가 돼서 더 달달하고, 그리고 여기가 되게 크기가 큰 편이에요. 보이시나요? 크기가 커서 되게 맛있고요. 저는 비록 오늘 혼자 이걸 다 먹을 예정이지만 같이 드셔도 부담 없을 정도의 많은 양입니다. 그 다음 에그와플 먹어볼게요. 안에 생크림이랑 이렇게 과일이 가득 들어있어요. 먹어볼게요. 아예 맛이 다르네요. 지금은 생크림으로만 보여드리지만 아이스크림도 있거든요. 이 와플은 크로플의 생지가 아니라 빵 식감에 더 가까운 폭신폭신한 느낌이에요. 땅콩 과자의 그런 빵 느낌의 식감과 되게 가깝고, 여긴 초코 시럽이 쓰여서 초코 맛이 좀 더 가미된 더 달달하고 과일이 들어있어서 되게 상큼함까지 같이 있더라고요. 사실 커피만 먹어봤는데 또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잘 나가고 있는 디저트들을 함께 가지고 왔습니다. 크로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또 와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너무나 좋은 디저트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디저트 종류가 되게 많아서 구독자분들의 취향에 맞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이런 디저트들처럼 이렇게 달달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